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일 절 상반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 굴로 도망하매. 광야 아둘람 굴은 누구의 도움도 받을 수 없는 고립된 곳입니다. 예측할 수 없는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곳입니다. 하루하루 먹고 사는 문제로 고민해야 하는 곳입니다. 사방을 둘러보아도 황량한 벌판일 뿐 내일의 소망이 보이지 않는 곳입니다. 오래전에 실직한 어떤 성도가 이렇게 하는 말을 들었습니다. 목사님, 쌀독의 쌀은 거의 떨어져 가고 자녀들은 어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눈을 뜨는 것이 두렵습니다. 지금 다윗이 그런 형편인 것입니다. 오늘 하루의 안전과 필요와 위험 때문에 걱정해야 하는 곳, 그곳이 광야 아둘람 굴입니다. 지금까지 다윗은 잘 나가는 인생이었습니다. 골리앗을 죽임으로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라는 칭송을 받았습니다. 이스라엘 군대의 장이 되었습니다. 천부장이 되어서 지혜롭게 행함으로 백성들에게 칭찬을 받았습니다. 왕의 사위가 되었고 왕의 아들과 막역한 친구 관계를 이루었습니다. 이 정도라면 부러울 것이 없는 정말 인생에서 승승장구하는 그의 삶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그런데 한순간 도망자 신세가 되었습니다. 이리저리 도망치다가 이제는 광야 아둘람 굴에 머무는 신세가 된 것입니다. 성공의 정상에서 고난의 깊은 웅덩이로 내려앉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다윗을 그렇게 인도하시는 것입니까? 지금까지 다윗이 행한 것을 살펴보게 되면 생명 걸고 골리앗과 싸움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냈습니다. 골리앗과 싸운다는 것은 우리는 쉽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다윗의 입장에서는 목숨 걸고 나가는 것이거든요. 오직 하나님 그분의 영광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기꺼이 내어놓은 사람이었습니다. 백성들을 사랑함으로 잘 섬겼습니다. 모든 백성들에게도 인정받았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광야길로 몰아 인도하시는 것입니까? 성경은 이 질문에 대하여 이유를 말씀하지는 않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당신께서 기름 부은 그 사람을 이렇게 광야 삶으로 몰아가시는지 이유에 관해서 우리는 다윗의 일생을 알기 때문에 추측할 수는 있지만 성경에 명확하게 이유를 말씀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그 상황에서 다윗이 어떤 믿음의 모습을 보였는지, 그리고 그 믿음을 따라서 하나님께서 다윗의 삶에 어떤 일을 이루어 놓으셨는지를 기록합니다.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광야 아둘람 굴 같은 기막힌 인생의 고난이 찾아왔을 때에 우리는 자꾸 이유를 묻게 되죠. 하나님, 왜 나에게 이렇게 하시는 것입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이유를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유를 말씀하시는 경우를 성경에서 찾아보게 되면 특별한 죄 때문에 그럴 때에 말씀하시죠. 회개하라. 죄의 문제는 언급하십니다. 그런데 그 이상으로 고난은 신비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 이유를 말씀하신다고 한들 사실은 우리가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역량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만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너희들은 이렇게 살아야 한다, 이런 믿음을 보여야 한다 라고 하는 것과 그런 믿음을 보일 때에 어떻게 하나님이 일을 행하실 것에 대한 약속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먼저 기막힌 고난의 상황에서 다윗은 어떻게 했는지 시편 오십칠 편 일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시편 오십칠 편은 다윗이 광야 아둘람 굴에 있을 때에 지은 시입니다. 일 절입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가기까지 피하리이다. 기막힌 상황 속에서 다윗은 하나님께 부르짖어 간구를 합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반복은 강조하는 것입니다. 전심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나는 이 곤경 가운데서 벗어날 수 없겠사오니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리고 계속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가기까지 피하리이다. 역시 다윗이 반복해서 간청을 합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영혼이 주께 피하되 피하리이다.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았습니다. 지금까지 다윗의 걸음을 보게 되면 사람들을 의지하려고 했습니다. 다윗이 피하려고 할 때에 어떤 사람을 떠올리고 그에게 찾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광야 아둘람굴 인생의 막다른 골목에서는 하나님을 찾았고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았습니다. 우리도 인생길에서 아둘람 굴 같은 기막힌 일이 찾아오게 되면 마음이 급해집니다. 생업이 무너지면 손실을 채우기 위해서 이리저리 뛰어다닙니다. 영적인 침체가 찾아오면 은혜를 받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이 집회 저 집회 쫓아다니기도 합니다. 실패를 거듭하게 되면 패배의식에 젖어서 어쩔 줄 몰라 우왕좌왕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우리를 보시고 말씀하십니다. 물론 인생의 고난이 찾아왔을 때는 어찌하든지 그 가운데서 벗어나기 위해서 애를 쓰는 모습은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먼저 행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시편 사십육 편 십 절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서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발걸음을 멈추고 하나님을 바라보기 시작하라. 문제를 묵상하지 말고 하나님을 묵상하라. 이제는 하나님만을 피난처와 힘으로 삼으라. 지금 여러분에게 있는 아둘람 굴 같은 기막힌 고난은 무엇입니까? 내 인생을 송두리째 흔드는 기막힌 상황은 아닐지라도 나를 힘겹게 하고 잠 못 이루게 하고 낙심하게 하고 두려움을 갖게 하는 문제가 무엇입니까? 그것이 무엇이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너무 그렇게 이리저리 뛰어다니는 것, 물론 문제 해결하는 것을 찾으려고 하는 것은 가상한 일이겠지만 이제는 좀 발걸음을 멈춰 보아라. 너무 바쁜 게 문제입니다. 우리는 너무 바쁘게 뛰다 보니 정작 그 문제를 해결하시는 하나님을 잊어버릴 때가 있어요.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발걸음을 좀 멈추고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시작해라. 너무 문제만 묵상하지 말고 나를 힘들게 만드는 그 문제, 거기 빠져서 그것만 생각하지 말고 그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묵상하라. 그리고 이제는 하나님만을 피난처와 힘으로 삼으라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환난 날에 여러분의 피난처와 힘은 무엇입니까? 모든 사람은 피난처를 가지고 있어요. 많은 경우에 재물, 권세, 지식, 인간관계 이런 것들을 피난처로 삼고 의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한 것들이 중요하기는 하겠지만 기억하십시오. 그것은 잠시 있다가 사라지는 것입니다. 잠시 있다가 사라지는 것을 피난처로 삼게 되면 환난 날에 한순간 터가 무너지게 됩니다. 만군의 하나님, 지금도 실존하시며 영원토록 함께하시는 하나님만이 우리의 피난처이시며 힘이십니다. 환난 날에 하나님만을 피난처로 삼고 나의 힘으로 삼는 이러한 믿음의 걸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고 은혜를 간구할 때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몇 가지 내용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 중에 두 가지만 말씀을 드립니다. 첫 번째로 가족이 찾아와서 하나 되게 하심으로 위로를 받게 하셨습니다. 일 절 하반절입니다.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듣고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온 가족이 고향을 떠나서 아둘람 굴로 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사울로 인해 가지고 불안한 마음이 있었겠지만 온 가족이 다윗을 찾아온다는 것은 이제는 완전히 사울을 떠난 사울의 직접적인 타켓이 되어질 수 있거든요. 그 상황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다윗이 있는 그곳이 안전지대가 아닙니다. 언제든지 다윗은 그곳을 떠나서 도망을 쳐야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가족이 사는 길이 있다면 그냥 다윗을 내놓은 자식처럼 여기고 그렇게 말하고 행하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온 가족이 다윗을 찾아왔습니다. 이것이 가족입니다.
가족 중에 한 사람이 기막힌 고난의 어두움 가운데 있을 때에 누구보다 먼저 찾아와서 함께하고 도와주고 격려하는 것, 이것이 가족입니다. 세상은 시절이 좋을 때는 찾아와 함께 하자고 합니다. 그러나 좋은 시절이 지나가게 되면 뒤도 돌아보지 않고 가버립니다. 이러한 지독한 이기주의가 팽배하다 보니 가정 공동체 안에서도 동일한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경제적인 위기가 찾아오게 되면 쉽게 이혼합니다. 사업에 실패한 형제와는 함께하는 것도 꺼려합니다. 경제적으로 무능한 부모는 돌아보지 않습니다. 심지어 유산 상속 문제로 자녀들이 다툼을 벌이기도 합니다. 이해하고 들으십시오. 이것은 가족이 아니고 짐승들의 모임이나 다를 것이 없는 것입니다. 자기 본능을 따라서 더 많은 것을 가지고 더 많이 누리려고 하는 것, 이게 짐승의 특징이거든요. 적어도 합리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는 인간이라면, 아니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들은 그런 삶이 되어서는 안 되겠지요. 제가 잘 아는 어느 가족 이야기입니다. 부모님이 다 돌아가신 후 자녀들이 함께 모였습니다. 장례 일정을 마무리하면서 마지막으로 들어온 조의금을 나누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한 아들이 말을 합니다. 우리 가정은 이제 웬만큼 살만하니 들어온 이 조의금을 우리 형제 자매들 가운데서 더 어려운 가정에 주도록 합시다. 온 가족들이 기쁨으로 그렇게 하기로 찬성을 하였고, 그래서 오남매 중에서 상대적으로 어려운 두 가정을 정해가지고 조의금을 그들에게 주었습니다. 모든 일들이 기쁨과 평안과 은혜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가족입니다. 공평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나와 관련된 사람이 조의금을 냈다면 후에 내가 그 사람에게 갚아야 하니 그에 비례하여 조의금을 나누어야 하는 것이 정당하지 않습니까? 물론 옳은 일이긴 하죠. 내가 아는 사람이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의 조의금이나 이런 것을 주게 되면 그 낸 사람이 어려운 일을 만나면 나도 당연히 찾아가서 도와야 되죠. 그러니까 우리 생각에는 나와 관련된 사람들이 낸 것은 반드시 내가 갖는 것이 공평한 것이 아니냐. 물론 충분히 이러한 것도 고려해야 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그리스도인의 삶의 원리는 공평 이상의 은혜입니다.
예수 믿는 우리에게는 삶의 원리가 있어요. 믿지 않는 사람에게도 삶의 원리가 있듯이 모든 그리스도인에게는 삶의 원리가 있는데요. 바로 그것은 따라합니다. 공평 이상의 은혜이다. 만약 예수님께서 우리 행위를 따라서 공평의 잣대를 들이대셨다면 우리 중에 구원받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은혜로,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공평 이상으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심으로 우리가 구원받고 이만하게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공평 이상으로 은혜로 행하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진정한 나의 삶이 시작되게 하셨습니다. 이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사백 명가량이었더라. 다윗이 아둘람 굴에 있다는 소식을 듣고 환난당한 사람들, 빚진 사람들, 마음이 원통한 사람들 사백 명가량이 찾아왔습니다. 사실 그 상황에서 꼭 필요한 사람이라면 사회적으로 유력한 사람, 지금 능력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이 왔으면 참 좋겠는데 그렇지 않아요. 어떤 면에서는 사회적으로 옆으로 노임을 받은 이런 사람들이 지금 찾아온 것입니다. 어쨌든 이 사람들의 우두머리가 다윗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다윗 왕궁이, 왕국이 시작되게 하셨습니다. 그 사람들을 통해서 이제는 다윗 왕궁이 시작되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다윗은 사울 왕국을 돕는 자였습니다. 위대한 용사로서 나가서 싸워서 승리를 거뒀지만 그 땅을 통치하는 자는 사울 왕이었고 그 사울 왕 밑에서 그를 섬기는 이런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둘람 굴에서부터 그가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로 삼을 때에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일을 행하시게 되는데요. 바로 거기에서 다윗의 왕국이 시작되어지는, 이 사람들이 나중에 큰 용사가 되어가지고 위대한 다욱, 다윗의 왕국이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으면 하나님의 은혜로 진정한 내 삶이 시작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말씀은 여러분이 꼭 붙드셔야 됩니다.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로 삼으면 하나님의 은혜로 진정한 내 삶이 시작됩니다. 내가 누구를, 무엇을 피난처로 삼느냐 하는 것이 나의 인생의 모습을 결정합니다. 사람을 피난처로 삼으면 사람에게 끌려다니는 인생이 되고 그것은 진정한 내 삶이 아닙니다. 세상의 가치관을 피난처로 삼고 행하게 되면 세상에 질질 끌려다니는 인생이 될 것이고 그것은 진정한 내 삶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로 삼는 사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심으로 진정한 내 삶이 시작되어지고 바로 그 삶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진정한 내 삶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에게 한 번 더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지금 어떻습니까? 누가 여러분을 끌고 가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세상인가요? 하나님이신가요? 내가 누구에게 끌려다니느냐 하는 것이 진정한 내 삶의 가치와 성공을 결정짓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정한 내 삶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하는데요. 진정한 내 삶이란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이루시고자 하는 일을 이루어 가는 것입니다. 명심하십시오. 진정한 내 삶은 단순히 내가 원하는 삶이 아닙니다. 나는 나를 잘 알지를 못합니다. 내가 이렇게 사는 것이 진정으로 내 인생의 성공적인 것인지 사실 나는 몰라요. 이렇게 내가 살아갈 때에 앞으로 어떤 일이 다가올지 우리 누가 알 수가 있겠습니까? 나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그분께서 내게 이루시고자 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그것을 살아내는 것이 내 삶을 사는 것이고 여기에 인생의 성공이 있습니다. 세상이 말하는 성공의 삶이 진정한 내 삶이 아닙니다. 세상은 이렇게 말하죠. 더 빨리, 더 높이, 더 많이, 이와 같은 방식으로 우리에게 접근을 해서 그렇게 사는 것이 참된 삶이야. 그게 진정한 성공이야. 아니에요. 진정한 성공은 거기 있지 않습니다. 잠시 있다 사라지는 것이 움켜쥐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필요하기는 하지만 우리 삶의 동기나 목적이 될 수 없습니다. 진정한 내 삶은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이루시기 원하시는 것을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이루시기 원하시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로 삼으십시오.
하나님만을 나의 피난처로 삼게 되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도 알게 하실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 원하시는 그 삶을 능히 살아낼 수 있는 힘도 주실 것이고, 반드시 성공하는 인생이 되어질 것입니다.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에게 가장 힘들었던 시기는 천오백이십칠 년이었다고 합니다. 천오백십칠 년에 종교개혁의 발단이 나타나게 되었고, 지난 십 년 동안 그 일을 주도하느라고 루터는 탈진을 했습니다. 설교 도중에 어지럼증으로 설교를 중단해야 했습니다. 친구들과 식사하던 도중 귀에서 윙윙거리는 소리와 함께 통증을 느껴서 자리에 누웠습니다. 그 후 회복을 하긴 했지만 후유증이 너무 심해서 우울증이 찾아왔습니다. 심장병과 심각한 장합병증으로 죽음의 공포를 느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당시 유럽 대륙을 강타하고 있는 흑사병이 루터가 살고 있는 비텐베르크까지 확산이 되었습니다. 루터는 자신의 집을 임시 병동으로 제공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 와중에 많은 친구들이 죽어가는 것을 보아야 했습니다. 이렇게 사방에서 두려움과 죽음이 옥죄어 올 때에 루터는 시편 사십육 편을 묵상하며 고난을 이겨냈다고 합니다. 시편 사십육 편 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루터는 그 기막힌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와 힘으로 삼게 되었고, 하나님의 큰 도우심으로 위로와 용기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신을 통해서 이루시기 원하시는 일, 종교개혁, 바로 그것을 끝까지 이루어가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와 힘으로 삼는 믿음의 걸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고 그분을 내 힘으로 삼게 되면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내 인생 가운데 일을 행하시게 되고 진정한 내 삶이 시작이 되어지며 그것이 이루어지는 일이 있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의 삶, 우리 모두의 삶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